나 이거 하면 또 <laughs> 이런 짓거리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안 하려 그랬는데 <laughs> 이거부터 나오게 되네. <laughs> 어떻게 지내세요, 여러분? 요즘에 난리죠, 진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도 나갈 때는 오늘 이것도 사실은 안 온다고 하려 그랬는데 예정에 잡혀 있어가지고 여러분 건강하신지 모르겠어요. 어, 진짜 뭐 살기도 너무너무 좋아지고 과학기술이다, 의학기술이다 엄청나게 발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럴 때 진짜 속수무책이잖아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 보면은 어, 사람이 할 수 있는 한계는 음, 여기까지인가 보다. 정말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있구나 그런 생각하거든요. 어, 어찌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도 저도 예방이 최선인 것 같아요. 건강해야 돼요. 뭐 올해 우리 시작할 때도 정말 건강하자. 새해 소망 첫 번째도 건강, 두 번째도 건강 막 이랬잖아요. 건강해야지 우리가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건강해야지 예쁜 옷도 입을 수 있고, 건강해야지 예쁜 핸드백도 <laughs> 맞죠, 맞죠, 맞죠. 건강해야지 예쁜 핸드백도 살 수 있어요. 너무나 호탕한 웃음을 웃고 계시는 이분은요, 이분 만나려고 제가 이렇게 사설이 너무 길었습니다. 너무 멋진 분이세요. 여러분, 이카트리나 뉴욕이라고 알고 계시죠? 거기 디, 디자이너이자 오너이신 이캐시 연주 대표님, 오늘 더백쇼에 납시어 주셨습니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아유, 영광은요.
네.
저희 더백쇼가 영광이죠.
네, 저는 너무 excited 돼 있었어요. 오늘 아침부터.
아, 그래요?
네, 네, 네.
어. 근데 저, 제가 이키 너무 말씀을 많이 들었고 대표님 말씀 많이 들었고 너무 멋진 분이다, 카리스마 넘치는 분이다.
네. 네. 네.
이미 뭐 패션 업계에서도 자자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딱 뵙고 보니까 과연 더, 더백쇼 위해서 이렇게 입으신 거 원래 평소에 이러세요?
아니, 평소에 그냥 긴 치마를 좋아해서. 근데 한국 분들을 보니까 긴 치마 입으면 너 어디 가니?
어.
<laughs> 근데 집에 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파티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사무실에 갔다가 집에 갈 겁니다.
<laughs> 여러분, 이분이 바로 그, 그렇게 유명한 이카트리나 뉴욕의 이캐시 연주 대표님이세요.
<laughs> 네.
이름이 되게 기, 길어요.
네, 네.
예. 어떻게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제가 사실 한국 사람 맞고요. 근데 이제 미국계 한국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어, 미, 미국에서 자랐기 때문에 캐시 리라는 이름으로 오랜 시간을 살았고, 그리고 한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연주라는 이름으로 이제 여기서 살았는데, 어, 제가 어, 미국에서 모든 교육을 받고 이제 어, 남편을 만나서 다시 한국에 오게 됐어요.
네. 음. 음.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와서 생활하게 됐는데, 제가 이캐시 연주라고 그냥 그 입국 출입국 관리 사무소에 썼더니 그게 제 이름이 돼버려서.
아우. 음. 이것이 이름이요, 뭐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모든 서류가 이캐시 연주지 다섯 자로 살려고 생각은 안 했어요.
이러셨겠군요.
그래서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음, 그렇구나.
근데 이제는 이캐시도 안 되고 이연주도 안 되고 모든 재료는 다, 자료는 다 이캐시 연주.
네. 네. 아, 근데 저는 오히려 이카트리나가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래요?
이름으로도. 네. 이캐시 연주 대표님이 런칭하신 브랜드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카트리나 뉴욕이라는 브랜드예요. 근데, 어, 뉴욕에서 런칭하신 거예요, 그러면?
네, 뉴욕에서 런칭했습니다.
아, 언제 런칭하신 거예요?
네. 이천오 년이에요.
어, 꽤 됐네요, 그것도.
네. 이천오 년이고 올해가 십오 주년이고요.
아, 벌써.
그리고 또 이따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십오 주년 기념으로 해서 물건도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올해는 그냥 일, 일 년 내내 재밌는 거 하나하나 제가 준비한 것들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살, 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그동안에도 너무 많이 일은 해오셨잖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정말 이분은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뭐 매체를 통해서도 보셨을 테고 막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시는 분 같아서 도대체 저 개인적으로도 저는 이제 관심이 있으니까 올해는 이 대표님이 어떤 일을 뻥뻥 터뜨리실까 이런 기대감마저도 갖고 오늘 이 자리에 왔는데 이카트리나라는 이름에 대해서 잠깐 저희가 아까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이름에 담긴 스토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그러니까 이카트리나가 그러니까 사실은 Catherine the Great라고 이제 러시아 예제예요.
네. 네. 음.
근데 그건 미국 말이고, 근데 이제 그게 러시아 말로 했을 때 이카트리나인데 Catherine the Great가 제가 이름이 캐시 리잖아요.
음. 아. 네. 어.
그래서 Catherine the Great라고 했더니 옆에 있는 미국 친구들이 너 너무 웃기다. 그딴 짓 하지 말아라. <laughs> 누가 네 이름 갖고 그렇게 얘기를 하냐.
아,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아니야, 그게 아니고 원래 여왕 이름이야.
네네.
이러면서 이분이 예카트리나 예제가 러시아에서 여, 여왕이었을 때 러시아가 가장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굉장히 많이 컸대요.
맞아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파워를 가방에 넣어서 제 가방을 드는 모든 분들은 다 그런 여성 파워를 느낄 수 있도록, 예, 그런 뮤즈를 갖고 그런 마음으로 만든 브랜드입니다.
음. 네. <gasps> 멋져요. 어, 이카트리나를 드는 순간 나도 여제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존감 빡!
네, 네,
그런 스토리를 담고 있는. 근데, 어, 핸드백이에요. 여러분 알고 계시겠지만 핸드백으로 출발한 브랜드가 바로 이카트리나 뉴욕인데 딱히 핸드백만 고집하지 않고 뭐, 뭐 일을 좀 벌리시려고 저는 계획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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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가방을 이렇게 디자인하다 보니까 여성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됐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한 부- 여자가, 그러니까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scenario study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잘 때까지 이분이 정말 필요한 니즈가 뭔가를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네.
음. 네. 음. 음. 라이프스타일.
그러니까 주얼리도 보게 되고 퍼퓸도 보게 되고 뭐 blanket, 잠옷, 핸드백도 큰 거부터 아주 미니어처까지.
네. 맞아요. 네.
그게 이렇게 유행이어서 미니어처가 아니라 사실 그렇잖아요.
음.
그 명함 지갑도 옷에 따라서 이건 약간 캐주얼한 명함 지갑 정말 명품 아니면은 메탈로 만든 거 다 필요하지 않으세요?
음.
저는 그래요. 예, 그 attitude에 따라서도 틀리고 이게 지갑인지 crossbody인지 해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공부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그 지- 제품군이 많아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음. 아, 아니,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 보통 이제 저도 그 소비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핸드백을 너무 좋아해서 핸드백만 구매하다가 이런 정도의 느낌이라면은 이 브랜드에서, 어, 예를 들면은 뭐 옷도 이런 느낌이라면은 굉장히 어울리는 게 내가 좋아하는 컨셉이 출시될 것 같고 그런 게 출시됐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치를 갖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건 소비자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디자이너의 입장은 오죽하겠어요. 그래서 뭐 핸드백으로 출발을 하셨지만 당연한 결과 몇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체적인 이카트리나 뉴욕의 컨셉트 같은 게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성 파워로 생각 시작이 됐어요.
네.
근데 이제 브랜드마다 그러니까 브랜드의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사실 한 살일 때는 아기예요.
음. 음. 네, 그쵸.
그다음 두 살이 되고 세 살이 되고 아기가 걷기 시작하고 뛰고 그리고 성숙하고.
네. 어.
근데 그 브랜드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브랜드는 예, 저희 브랜드는 딱 열다섯 살이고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딱 열다섯 살인 그런 짓을 하는 거예요.
같이 크는 거죠. 어머. 어머, 어머, 복숭아빛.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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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복숭, 터질 듯한 그 피부. 어머, 열다섯 살이에요, 지금 이카트리나 뉴욕이.
예, 이카트리나 열다섯 살이고 이 아이가 열여덟 살이 될 거고 이 아이가 뭐 제가 나중에 죽은 다음에도 육십 살, 팔십 살, 백 살이 될 때까지 그냥 시대에 상관하지 않고 그게 꼭 내 딸한테 물려주고 이런 게 아니라 왜 이렇게 한국 브랜드도 그렇고 미국에 있는 컨템포러리 브랜드도 그렇고 그냥 안 되면 접잖아요.
네. 음. 음. 음.
그게 아니라 그냥 이 정신이 초심부터 그냥 쭉 나가는 그냥 열다섯 살이니까 이래요.
어. 음.
참아주세요. 다섯 살이어서 이랬어요.
어. 어.
열여덟 살이니 성인식을 해야겠네요. 뭐 이런 마음으로 그냥 아기 키우듯이 지금 키울 생각입니다.
음. 네. 음. 정말 좋아요. 정말로.
<laughs> 네.
저희랑 같이 나이를 들어가는 브랜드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가슴 뛰는 일인 것 같은데 이카트리나가 그렇게 나이 들어간다면 또 어떤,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지기도 하고 아까 그 핸드백에서 출발을 했지만 또 이것저것 일을 벌리고 있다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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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샵이 여러 군데예요. 쇼룸도 여러 군데고. 어, 근데 저희는 지금 여기 찍고 있는 게 여기 서래마을이죠.
네, 서래마을 방배동 사이길인데요.
네. 네.
사실 여기가 너무 interesting한 게 다 아티스트들이세요.
음. 음. 아, 아, 저 아까 오면서 보니까 뭐 이렇게 갤러리도 많이 있고, 예, 디자이너 그 룸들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예, 이렇게 보면은, 예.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제 친구들은 야, 너 청담동 가야지 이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청담동에 뭐 관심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은 지금 열다섯 살 이카트리나한테는 여기가 딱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여기서 놀고 싶은 거죠.
네, 그래서 더 커서 더 부자가 돼서, 네, 더 제 힘으로.
이카트리나. <laughs> 네.
네.
부자 그만 되셔도 됩니다. 뭘 이렇게 일을 많이 벌리시는지 몰라.
<laughs> The bagshow.
근데 제가 여기 매장 오면 원래 그 이카트리나가 핸드백 브랜드잖아요. 핸드백이 가장 먼저 눈에 띄어야 되는데 물론 핸드백은 눈에 익었으니까 뭐 <laughs> 그렇다 치지만 여기 와서 보니까 어머, 너무 멋진 옷도 있고 또 앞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고급스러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이, 이건 뭔가 이런 다른 타 제품, 이카트리나 뉴욕의 이름으로 다른 제품들도 올 들어서 지금 출시가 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저 이카트리나 뉴욕이라는 브랜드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올해가 열다섯 살이고 십오 주년에서 뭐를 또 선사해 드릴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나온 제품이 맞고, 이카트리나 자체가 여성 파워다 보니까 여성 제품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런 것도 이제 트렌드를 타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이천육 년의 여성 파워와 지금의 여성 파워는 또 틀리니까요.
네. 다르죠.
그리고 또 이제 젠더 뉴트럴이라는 게 또 있었고, 그리고 여성 파워라는 게 그때는 굉장히 여성 파워 이랬지만 지금은 소프트 파워라는 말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 많이 스터디하면서 어떤 한 여성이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를 공부를 하게 됐어요.
어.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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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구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하다가 이제 핸드백에서 뭐 주얼리에서 여러 가지 뭐 그런 거를 하, 그런 걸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이 초는 이 초는 저희가 제가 십 주년 때, 그러니까 딱 십 년 됐을 때 저희 비비아이피들 선물을 위해서 제가 개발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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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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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다 놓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이카트리나 뉴욕.
대표님이 <laughs> 만드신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향을 개발을 해서, 예, 이거는 판매했던 제품도 아니고, 그렇죠.
어머, 아, 그러네. 향도 만드신 거예요?
향도 해서 그거를 제조, 그러니까 조향을 해서, 예, 그래서 정말 많은 시간을, 이게 저희가 보통 이제 에센셜 오일이 제가 이제 뇌파 이런 게 그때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어, 무슨 향이에요? 어. 네. 어.
잠을 못 자는 불면증이 있어갖고, 그래서 정말 이거를, 어, 딱 맡았을 때 사람이 좀 편안해지는 거를 좀 전 추구를 했었고, 그래서 나온 향인데, 이거를 공부를 한 게 십 주년이었고 오 년 동안 이카트리나의 시그니처 향을 개발을 한 거죠.
네. 어. 네.
그래서 나온 제품이 저희 고저스 Perfume Body Cream입니다.
아. 맞죠? 나 얘는 gorgeous라고 안 써 있어도 보는 순간 고급스러웠어. 그냥 보는 순간 gorgeous한 거야. <laughs> 이게 바디 크림이에요?
<clears throat> 네.
어, 저 향 한 번만 맡아봐도 되죠?
네.
지금 저 향초 그 향을 맡고 제가 지금 일단 어, 첫 번째 반했고요. <laughs> 일단 봅시다. 요 향은 어떨지.
그래서 제가 십 대, 이십 대 때는 그냥 명품이 좋았고요.
어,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삼십 대가 되니까 잘 만든 가방이 좋더라고요. 악어가 좋고 특피가 좋고 edge painting, 어떤 마감, 그러니까 이런 모든 이런 게 너무 좋아, draping 이런 게 좋았는데, 제가 나이를 들면 들수록 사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도대체 luxurious 한다는 게 뭘까?
음. 그쵸. <laughs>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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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정한 럭셔리가 뭔가.
네.
네.
그러니까 비싼 음식도 아니고 비싼 호텔도 아니고 이거는 state of mind다.
음.
그래서 이런 크림을 뭐 온몸에 흠뻑 바르고, 예.
네. 어.
<laughs> 잠옷을 입고,
<laughs> 나 상상하지 왜? 나 상상하게 되네.
예.
네.
침대에 정말 이십 점 카튼 안에 쑥 들어가서 인스타질 하는 거.
네. 어. <laughs>
<laughs> 그게 가장 큰 게 저한테는 그 어떤 음식보다 그 어떤 것보다 럭셔리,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기뻐하고, 예, 감동받고, 예, 소통하고 이런 것들이, 예, 그래서 거-, 그래서 나온 게 perfume body cream이고, 이제 곧, 어, 잠옷이 출시되고 룸 스프레이, 비누, 그래서 이제 그 리빙 쪽으로 제가 조금 핸드백과 함께 개발을 해서 소개할 예정입니다.
네. 예. 어. 네. 어. 음, 왜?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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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시겠어요. 예, 진짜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여러분들도 다 나이가 한 살, 두 살 들어가면서 느끼시겠지만 진정한, 정말 진정한 럭셔리, 진정한 사치의 끝은 혼자만의 시간이 즐길 수 있는 최고, 최고의 것들인데 그 최고의 것들이 향이기도 하고 진짜 아, 혼자만의 시간이기도 하고 이럴 땐 이건 무슨 향이에요?
<laughs> 그쵸? 그죠? 네. 네. 이게 top note는 사실 오렌지하고 라임이에요.
아.
근데 거기 유칼립투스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그런 에센셜 오일이 들어갔는데, 이거마저도 어떤 향이랑 어떤 향이랑 했을 때 향 공부하셔서 아시겠지만 믹스하지 말아야 되는 향도 있어요.
아. 네. 음. 맞아요. 어울리지 않는 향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두통을 유발하는 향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테스트와 그리고 심신 안정할 때 사람이, 예, 그리고 제가 지금은 이제 아시아에 있기 때문에 아시아인들이 추구하는 향, 예, 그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서 만든 그런 향이에요.
네. 맞아. 네. 네, 맞아요. 음. 음. 네. 아니, 보통 크림 하면은 그 딱 그 제형이 있어요.
네. 네.
크림 하면 어떨 것이다라는. 근데 얘는 아까 제가 보니까 순두부? 푸딩? 그다음에 그, 아, 그 있잖아요.
휘프크림. 예.
그 아주 사르르 입에만 넣으면 녹아버릴 것 같은 이런 제형감이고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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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이렇게 목욕을 싹 한 다음에 싹 바르면 온몸에 싹 들어가요.
어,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느낌도 너무 좋았고, 사실 perfume body cream 그러면은 사치품 이렇죠.
음. 그쵸. <laughs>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내가 왜 필요해?
예.
이렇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에센셜한, 네, 그걸 한번 일단 느껴보셨던 사람은 이게 정말 day to day에 내가 정말 필요한 제품이구나를 딱 느끼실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그거는 저희 이카트리나 가방도 사실 저희 남편이 저 놀리거든요. 넌 사치품 판다고.
<laughs> 아니야.
<laughs> 근데 이 백도 어느 선에 가서는 여성들이 이렇게 길 가는 여성들 봐도 다 가방 들잖아요.
예. 네. 음, 그쵸. 예.
예, 그래서 그 point of view로 봤을 때는 필수품입니다.
음, 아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아, 그나저나 좋네요. 근데 우리 궁금한 건 오늘은 뭐 저희도 더 백쇼에서 이케시 연주 대표님의 그냥 그 디자이너로서의 어떤 철학이나 다른 뭐 사담 사-, 사실은 이런 걸 나누려고 왔는데 와서 보니까 또 제품 소개를 들으니까 굉장히 궁금해지는 게 지금 올해 출시했다면 이런 것들은 어디서 저희 만날 수 있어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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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실 일월 십일 날 출시됐고요.
네.
사실 오늘 날짜가 지금 이월 초고, 네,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제가 confidential이라 알려드리진 않- 못하지만 지금 미국 몇 개 업체들하고, 네.
네. 그쵸. 네. 아.
그리고 한국의 지금 메이저 그 코스메틱 업체, 그렇게 해서 지금 비밀리에 돌아가고 있고요.
네. 네.
근데 사실 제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홈쇼핑을 하잖아요.
음. 아, 맞아요.
네, 홈쇼핑을 제가 좀 크게 합니다.
홈쇼핑에서도 이카트리나 보셨죠? 네.
<laughs> 홈쇼핑을 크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카트리나가 있고 H by 이카트리나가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많은 고객님들이 아, 이거 이카트리나는 는 그냥 싸게 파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사실 H by 이카트리나와 이카트리나는 굉장히 attitude가 틀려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하면서 H by 이카트리나는 또 그렇게 둘째 딸이니 그렇게 둘째답게 그렇게 키우고 걔는 별로 손이 안 가는 딸이에요.
음.
그냥 이렇게 나가서 놀라 그러면은 나가서 놀고 지 돈도 벌어오고 별로 그렇게 엄마도 안 찾고, 예, 그냥 혼자 다 개척 딱딱 하는데 얘는 큰 딸인데 집에서 비싼 건 다 먹고 앉아있고 밖에 나갈 생각도 안 하고 별로 관심도 없고 그냥 집에 있는 가장 비싼 위스키는 혼자 다 따먹고 앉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큰 딸이에요.
<laughs> 알아서. <laughs> 효녀네. 효녀야. <laughs> 어, 손이 많이. 네. 음.
그래서 누군가가 이 얘기를 또 이게 누군가 재밌게 하시더라고요.
그, 네.
저한테 이카트리나는 이거 외국 그 바이어분이었는데 그냥 너무 잘생긴 그림을 보는 것 같대요. 그러니까 잘 나가는 노처녀?
음.
쟨 분명히 남자 <laughs> 아니에요.
나? 저, 저, 저 말씀이세요? <laughs> 나, 왜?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고 잘 나가는 노처녀?
<laughs> 저, <laughs> 저 부르시는 줄 알았어요.
골든 <laughs> 아니요, 몰랐어요. <laughs> 전혀 몰랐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저 여자가 분명히 남자친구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어프로치 안 하는 남자들.
네. 음. 음, 제 얘기를 자꾸 하셔가지고 <laughs> 저, 아, 정말 웃지 마시고요, 감독님들.
<laughs> 그렇게, 예.
계속 제 얘기만 하시네. 저랑 어울려요. 딱 이카트리나가 그래서 딱 어울려요.
네. 네. 저는 아, 며칠 전에 뵀을 때도 그렇게 느꼈고요.
<laughs> 네, 감-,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아주, 예.
그래서 이카트리나와 H by 이카트리나는 이렇고, 아까 그 통로를 유통을 얘기하셨는데, 그래서 저는 홈쇼핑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홈쇼핑에 풀 생각도 없고, 이거는 그냥 제가 제 온라인 샵과 exclusive한 부티크와 이런 샵을 몇 개를 더 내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 one-to-one으로 팔고 싶지 막 갑자기 막 이만 개예요, 막 삼만 개예요 그럴 비즈니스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음. 이게 향이 특별해서요. 어, 찾아다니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찾아다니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 어, 제 바람이라면은 아주 특별한 소수 분들에게 주시는 것도 좋지만 저처럼 이렇게 이카트, 이카트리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도 만날 수 있는, 어, 어떤 그, 그 장소? 부티크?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또 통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The bagshow. 근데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많은 역할들을 다 소화하시려면 체력 관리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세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냥 기쁘게 살아요.
진짜?
웃으면서. 네.
아니 슬픈 날도 있잖아 사람이.
예, 약간 좀 이렇게 슬프고 약간 기분 나쁘고 이런 날이 있, 있는, 있을 때 저희가 또 가는, 하는 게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저는 보통 기뻐요.
보통?
보통 감사하고.
보통 여자가 아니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는 리더잖아요.
긍정적인 거죠.
예, 저는 제가 리더기 때문에 학교 가면 교수고, 그리고 집에 가면 엄마고, 회사 가면 대표이기 때문에 제 개인 감정이 많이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쵸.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 직원들한테 어, 그런 임팩을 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별로 그렇게 어, 언제나 웃고 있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여러모로 저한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웃어요.
음. 음. 우선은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가 많이 깔려 계시는 것 같고, 제가 뭐 대표님을 평가하자는 게 아니라 그래도 어, 겉으로 보기에 너무 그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 에너지 넘치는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뭔가 자기만이 가지고 가야 하는 어떤 뭐 철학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고, 뭐, 뭐 생활 습관에 있어서 남들이 모르는 것들, 그러니까 대표님을 지키기 위한 어떤 것이라고 한다면은 그거 한 가지를 꼽자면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좋은 호텔에 가서 <laughs> 이만 원짜리 커피 마셔요. 혼자.
커피를요?
네. 그러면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요?
음. 나, 나 웃어도 돼?
<laughs> 그러면은 갑자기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져요.
네. 네. 어, 커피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져.
정말.
그래서 좋은 컵에 좋은 커피에 좋은 environment에 좋은 냄새를 딱 막 거기 앉아서 정말 비싼 커피를 마셔요.
어, 네. 음, 음,
근데 그 이만 원이 저한테는 이백만 원, 이천만 원 어치의 많은 peace in mind를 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저, 제 시간을 보냅니다.
음, 네. 그렇게 이만 원짜리 커피를 마시고 나면, 어, 그 처져 있던 기분도 좀 좋아지고 사라졌던 에너지도 살아나고 이래요?
네.
참.
그래서 제 친구들은 저한테 그래요.
어, 네.
너 참 싸게 맥힌다.
<laughs> 그러니까 이백만 원도 아니고 남편분이 참 좋아하시겠어요.
<laughs> 너 하는 일에 비해서 이만 원이면 괜찮다. 예. <laughs> 우리 남편한테 비밀이에요.
<laughs>
<laughs> 유튜브에다가 얘기를 했는데. 예.
그러니까 아유, 아니 근데 어, 이캐시 연주 대표님이랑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뭐 자꾸 자꾸 물어봤잖아요. 아니 근데 그 많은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서 뭐 당신은 뭘 합니까? 뭔가 특별한 것이 있을 것 같아서 자꾸 자꾸 얘기를 이렇게 끌어봤는데 특별하기보다는 본인을 유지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마인드 자체가 일단 기본에 깔려있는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얘기하는 중간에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우리 지금 이거 한 십 분짜리밖에 안 되거든요. 우리 한 시간 정도 얘기한 것 같아요.
네, 네.
얘기에 얘기를 해도 끝이 없이 뭔가 좀 얘기가 그 잘 통할 것 같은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저는 오늘 이 시간 함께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그, 그래도 이제 끝은 있어야 되는 거니까 더 백쇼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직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어, 이카트리나 뉴욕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에 비해서 더 많으시거든요.
네.
그분들에게 또 어, 씨이오이자 디자이너로서 한 말씀, 팬들에게 한 말씀, 저기 저, 저 카메라 보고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오늘 더 백쇼에 나와서 조금이나마 저의 스토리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요. 제가 이제 마흔 살 후반인데 저는 죽을 때까지 가방을 만들 터이니 여러분도 제가 이제 앞으로 만들 가방들 지금까지 십오 년 만들었지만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음, 너무 기대됩니다. 가방도 가방이고 정말 이 고저스한 <laughs> 바디크림도 그렇고 저 잠옷도 얼른 얼른 입어보고 싶고 그래요.
<laughs> 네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대표님.
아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왜? 왜? 끝났다고? 끝!